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블리자드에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로그인하지 못하는 휴면 계정을 다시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자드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기존에 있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거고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로그인하지 못합니다. 휴면 계정으로 되어져 있어서 그 휴면 계정을 다시 활성화시켜서 정상적인 계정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계정으로 만들기 위해서 본인 인증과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다시 약관을 동의해야 하는 단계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자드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내 계정 클릭한 다음 로그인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이메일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한 다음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휴면 계정이 되었으며 비밀번호를 변경을 해야만 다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비밀번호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한 다음 계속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인증을 하는 단계입니다. 휴대전화로 본인 인증하기 클릭. 자신의 통신사를 선택합니다. 필수 약관 항목에만 체크를 한 후 시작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문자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성별, 휴대폰 번호, 왼쪽에 보여지는 보안 숫자 입력을 한 다음 확인 클릭하겠습니다. 휴대폰에 문자를 확인합니다. 문자로 인증번호 6자리를 확인을 합니다. 문자로 확인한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한 다음 확인 클릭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 변경하는 단계입니다. 새로운 비밀번호를 동일하게 입력을 해 줍니다. 계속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비밀번호가 변경되어졌습니다. 그러면 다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 후 로그인 클릭하겠습니다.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확인하라라고 나옵니다. 계정 등록 시 등록해줬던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달이 되어졌을 겁니다. 이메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일함에 보게 되면 블리자드에서 온 메일이 여러 개 확인이 되어집니다. 여러 개의 메일 중에 블리자드 계정 인증이라는 메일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내용에 보게 되면 6자리 인증번호가 있습니다. 이 인증번호는 10분 안에 입력을 해야 되고 10분이 지나면 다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인증번호를 발급받은 후에 10분이 지난 경우에는 인증번호 재전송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서 다시 인증번호를 메일로 받은 후에 메일의 인증번호를 입력을 한 다음 제출하면 됩니다. 메일로 확인한 인증번호를 입력한 다음 제출 클릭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약관에 동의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약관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약관 항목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버튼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로그인이 되어졌습니다. 다음부터는 로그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클릭해서 바로 로그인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블리자드의 휴면 계정을 정상 계정으로 활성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